뽀쪽님 다이아 1000개 부탁드리고요. 비로고인 유저입니다. 600개를 남겨주시고요. 알아서 뽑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망골드, 망골드, 로디비, 망골드. 뽀쪽님 믹스 부탁드린다고요? 가져가세요. 믹스는 안 나옵니다. 가져가세요, 개주님. 개주님이 여러분들 거기다가 뾰족님이라고 부르셨는데요. 가져가세요. 안 나와요, 믹스. 안해, 안해. 가져가. 자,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다이아 10개. 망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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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골드, 냉골드, 망골드.
21번부터 22번까지는 두 번 돌려줍니다.
가운데 망골드, 왼쪽은 망골드, 다 망골드, 망골드, 상급 보석 상자, 맹골드, 알타리,
21번과 22번. 다음을 듣고 물음을 해보시오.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animals are influenced by the repeated changes of day and night, and the tides as well.
망골드, 물잔 A, 망골드, 초월보석 상자, 망골드, 물잔, 상급 보석 상자, 망골드, 로디 A, 망골드, 로디 A, 망골드, 망골드, 망골드,
Today I'm going to talk about how animals keep pace with natural repetition by modifying their actions.
맹골드, 맹골드. 이거 600다이아 나올 때까지 하면 되죠.
For example, the impact of day and night can be found in animals feeding, because they wake at different times.
자, 여기서는 일단은 믹스를 뽑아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Animals can live without competing for food. I'm sure you've seen both butterflies and moths feed on flowers, but butterflies come out during the day.
50만원 축하드립니다. 네, 요거 50번 뽑아서 뽑을 돈을, 네, 요거 50만원을 바로 한 방에 가져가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좋구요. 가운데로 갈게요. AA 두 세트부터 가능해요. 두 세트. 알타리 망골드. 이제 A풀 잔상 한번 가자고. 상급 보석 상자, 망골드, 베노사. 베노사가 뱀새끼죠. 비암새끼. 물잔 A. 자, A는 두 쌍부터 가능합니다. 망골드, 냉골드, 망골드, 뱀. 이번에는 근데 A뿔을 해도 초선 요딴 걸 줘가지고, 에이, 진짜 왜 그랬을까? 얘네들도 그냥 초월 보석상자 그 뭐야, 이번에 터닝 메카드랑 같이 이벤트 하면서 이번에 캐릭터 좀 안 풀고 가야겠다 이렇게 하고 묶어놓은 건가? 망골드, 망골드, 베노사, 내 사랑 너사, 망골드, 로에, 다, 삼, 망골드, 깼어! 망골드, 이야! 오, 아, 아, <laughs> 아, 설레발 한번 떨어봤는데요. 야, 설레발에 따라서 나와줬습니다. 허허허허. 나이스. 그렇죠. 자, A뿔 물음표 잘 가져가지고. 야, 진짜 나왔네. 일단은 이왕 얼마 안 남은 거 700다이아 먼저까지 가볼게요. 700까지. 스해 A, 초월 보석 상자, 상급 보석 상자, 요디비. 자, 6번만 더. 한 골드. 시야서! 저디! 우와! 망골드. 자, 다 받아볼게요. 호정님, 근데 A뿔 초성 고정합성인 거 아시세요? 어휴, 배추 장사 하십니까? 배추 졸라 많으시네요. 자, 상포. 빼노사, 뱀새끼. 이거 어떻게 생긴 건다, 근데? 난 이게 캐릭터가 어떻게 생겨 처먹은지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 아, 아름이! 급해봐봐! 혹시 아름이? 아름이! 급해봐봐! 혹시 장이야? 아름이! 급해봐봐! 혹시 영웅대가야? 아하하하하! 야, 주통 나이스합니다. 아름이! 급해봐봐! 혹시 20살짜리 해리야? 아니, 5살짜리. 오, 물잔 아까 뽑은 거죠? 아름님 어서오세요. 영어 주소 찌끄러기님도 어서오시고요. 물잔. 오늘도 여러분들 편집방송, 기태방송으로 CCTV 방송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CTV 방송이라 함은 이 방송, 지금 현재 보고 계신 방송은 독방으로 넘어가고 제가 모바일로 생방을 켜는 겁니다. 네, 이따가 또 오늘 그것도 할게요. 어제 다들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초보, 건통, 노디, 노디, 베노사, 베노사. 어이구, 은근 많이 했다. 까도 까도 계속 나오네. 물잔, 아우피, 베노사가 졸라게 많이 나왔구만. 뱀새끼, 상특, 상인, 50만 골드카드. 이거 한참 남았는데? 아이씨. 이거 그 알타리랑 이런 거 까는 건 본인이 까실래요? 강화 합성은 제가 해드릴게요. 그래도 거날이날. 아직 스케줄 신청 되는 거죠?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여러분들. 스케줄 여기서 마무리 갈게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대포 몇 개요? 몇 개, 몇 개? 한번 들어봅시다. 장산. 자, 요거 일단 50만원 갖고 와서 합성 들어가 봅시다.
600개 정도 될 거야가 아니고 확실히 해주세요. 확실히. 내일 갑시다. 내일 갑시다. 내일. 에이플, 로디. 잔상 A 많으시네. 아니야, 요거는 이거 에이플이야. 오케이. 학! KT 1.5. 요거 개주님 일단 로디 요거 한 다음에 에이플 혹시 풀강 해두신 거 있으신가? 4강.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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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차차, 잉차, 풀강 찍자, 잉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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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차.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힘들어라. 후, 자, 에이플 강화 갑시다. 아니야. A 말고 에이플. 콕스가 많아 보이는데? 콕수가, 그렇죠. 역시 많습니다. 악! 악! 자, A 갈게요. 아이, B? B 콕스? 오케이, 일단 요거 들어갈게요. 호랄, 이게 뭐람? 석섹스. C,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합성 한번 들어가 봅시다. 직접 만들었고 DIY로 만들었고요. 오늘 12시가 넘었는데요. 추천 가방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거니 매일매일 10번씩 추천 눌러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퀵뷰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을. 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가봅시다. 자, 잔상 콕스 3, 2. 왠지 믹스 나올 것 같아, 이거는. 네! 다니엘 중복인가요? 다니엘 중복인가요? 아! 장군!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장군! 퇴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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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각하라. 졌지만 잘 싸웠다. 졌지만 잘 싸웠습니다. 졌잘싸.